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5장 5절입니다. 우리 한 절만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아멘. 온유한 자와 땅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온유한 자가 받을 복은 땅을 기업으로, 유업으로 받게 되는 것입니다. 문자적으로만 보면 성품이 온순한 사람이 땅을 복으로 받는다는 말이 되겠죠. 우스갯소리로 온순한 사람은 온순할수록 다 땅 부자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의미로 우리는 받아들일 수도 있습니다. 당연히 이런 의미가 아니겠죠. 이 말씀을 우리가 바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러면 그 온유하다라는 것은, 온유한 자는 어떤 의미인가? 또 그가 복으로 받게 되는 그 땅은 무엇을 의미하는가를 알아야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 말씀하신 이 복의 의미를 우리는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고난주간을 시작하는 이 시점에 있어서 이 온유한 자와 고난의 그 관계에 대해서 저는 결론적으로 여러분께 이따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온유는 말 그대로 따뜻하고 부드럽다라는 거예요. 반대말로 말하면 차갑지 않고 딱딱하지 않은 것. 성품으로 치자면 굉장히 친절하고 상냥하고 부드럽고 드세지 않은 것. 사람을 대할 때 따뜻하게 대하는 사람을 우리는 그 사람은 성품이 참 온유하다, 이런 말을 하죠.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온유한 자는 단순히 인격적으로 이런 따뜻한 성품을 가진 것을 성경에서는 온유라고 의미하지 않습니다. 성경에서는 특별히 구약에서는 모세를 온유하다고 얘기를 하고 신약에 와서는 예수님을 온유하다고 합니다. 왜 성경에서 모세를 온유하다고 말했는지, 신약에서는 왜 예수님을 온유하다고 말했는지 그 대표적인 두 인물을 통해서 우리가 성경이 의미하는 그 온유와 온유한 자의 의미를 살펴보자는 것이죠. 모세를 한번 먼저 볼게요. 민수기 12장 3절 다 같이 시작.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모세는 그냥 온유한 게 아니라 지면에, 즉 이 세상 사람 누구보다 가장 온유했던 사람이다.
그럴 만도 한 게 모세는 그 수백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40년 동안 광야를 데리고 진행하면서 얼마나 그 속이 문드러지면서 얼마나 참았겠어요. 그 자체로만 봐도 모세는 참 참을성이 많고 온유한 사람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모세는 그 온유함이 모든 사람보다 더 컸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죠. 근데 성경을 보면 이런 평가와는 정반대적인 어떤 모세의 행동을 보여주는 사건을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우리 신명기 9장 16절 17절 시작. 내가 본즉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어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돌을 빨리 떠났기로 내가 그 두 돌판을 내 두 손으로 들어 던져 너희의 목전에서 깨트렸노라. 아멘. 모세가 산에서 하나님께 계명이 쓰인 그 두 돌판을 받아가지고 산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모세가 더디옴을 오래 기다렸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모세의 형제였던 아론과 작당을 해서 금을 모아서 송아지 우상을 만들어서 그 앞에서 하나님이라고 하고 난리를 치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모세가 본 거예요. 자기는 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받아갖고 내려왔는데 그 밑에서 백성들은 그 말씀과 계명과 어기는 정반대의 우상을 섬기는 행위를 하고 있어서 모세가 굉장히 화가 난 거예요. 어떻게 했습니까? 참았을까요? 성질을 냈을까요? 성질을 냈습니다. 성질도 그냥 성질을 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받은 계명이 쓰인 두 돌판을 두 손으로 높이 들어서 바닥으로 집어 던졌어요. 그만 그 두 돌판은 깨트려지고 말았습니다. 근데 모세가 두 돌판을 들어서 바닥에 던져서 깨트리는 그 장면은 모세는 성품이 따뜻하고 참을성이 있고 온유하다라는 그 평가는 굉장히 정반대 행동을 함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에서는 왜, 뭐 때문에 모세를 온유하다라고 말을 하고 있을까요? 우리 출애굽기 3장 10절에서 11절 보겠습니다. 시작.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어떤 사명을 맡기시죠? 내 백성을, 아브라함의 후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서 내가 그들에게 기업으로 줄 땅, 가나안 땅으로 너가 인도하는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 모세가 처음부터 예 그러겠습니까 했을까? 아니면은 우리처럼 안 돼요 그랬을까요? <laughs> 안 돼요 그랬어요. 저는 말 주변이 없어요.
말도 조금 잘하고 설득력 있게 말을 해야 백성들이 말을 듣고 따라올 텐데 저는 말도 못하고 능력도 없어요. 제가 어떻게 그 강대국 바로왕 앞에 가서 내 백성을 달라고 함부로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저 못합니다. 그럼 모세는 결국 출애굽 사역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했죠. 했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서 가나안 땅으로 그 목전까지 인도해서 결국 마지막에 여호수아한테 인계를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사명을 모세는 감당을 했어요. 근데 처음에는 모세의 생각과 뜻은 어땠어요? 하나님, 나는 할 수 없습니다. 이 백성을 인도하는 이 출애굽의 사명은 내 뜻이 아닙니다. 모세는 처음에 거부를 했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한테 이끌려 그 일을 감당했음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예수님의 경우를 한번 살펴볼까요? 마태복음 11장 29절 시작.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나는 마음이 온유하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멍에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짊어지신 멍에는 뭐죠? 십자가의 멍에를 짊어졌죠. 예수님이 스스로에 대해서 나는 온유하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내 멍에 십자가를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눈치챌 수 있죠. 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온유함이라는 것은 단순한 성품, 따뜻한 성품의 문제가 아니라 십자가와 상관이 있겠구나. 그렇죠. 십자가와 관련이 있는 의미가 바로 온유함이겠구나. 우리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모세랑 비슷했어요. 모세도 모든 사람보다 온유하다는 평가를 받았는데 돌판을 던져 깨뜨렸던 것처럼 예수님도 스스로 온유하다고 말씀하셨지만 그것과는 정반대의 행동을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죠. 마가복음 11장 15절 시작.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예수님 당시 그 성전은 굉장히 타락했어요. 장사꾼들이 여기다가 보따리 상을 펼쳐놓고 막 난리 법석을 폈어요. 그들은 가난한 사람들에게 비둘기를 팔았어요. 왜 그러냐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려면 소를, 양을, 염소를 드려야 되는데 너무 비싸요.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들은 뭘로 드렸겠어요? 대신 비둘기, 새, 상대적으로 값이 싼 동물로 드렸어요. 근데 그것을 파는 사람들이 성전에 들어온 거예요. 근데 들어와서 예를 들어서 10,000원에 팔면 되는 비둘기를 20,000원에 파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도 돈이 없어서 하나님께 황소를 드리고 싶은데도 돈이 없어서 비둘기를 드리는 그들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어요. 근데 그 비둘기마저도 겨우 돈을 다 긁어 모아서 10,000원에 살 생각으로 하는데 2만 원에 파는 거예요. 2만 원에 판 그 장사꾼들은 10,000원의 이익을 폭리를 취해서 10,000원 중에서 5,000원은 자기 주머니로 넣고 나머지 5,000원은 성전 제사장한테 <laughs> 주머니에 넣어주는 거예요. 이런 비리가 그 당시에 성전에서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이 그 장면을 목도하신 거예요. 그래서 내 아버지의 기도하는 이 성전 집을 너희가 장사꾼의 소굴로 만드느냐 하고 예수님께서 굉장히 화가 나시면서 채찍도 막 휘두르시면서 결국은 어떻게 하십니까? 그들의 상과 의자 그리고 가판대를 어떻게 하십니까? 둘러 엎으시며. 여러분, 없는 건 이렇게 치우는 거예요. 완전히 그냥 우당탕 뒤집어 엎는 거예요. 아니, 예수님 정도 성품 되시면 모범이 돼야죠. 얘들아, 성전에서 이런 일 하면 안 돼. 치웠으면 좋겠다. 좀 세게 말하면 치워라! 뭐 이 정도면 되잖아요. 아니면 예수님이 손수 옮겨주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 어떻게 하셨죠? 그냥 엎어버렸어요. 예수님 성격 있으십니다. <laughs> 성격 있으십니다. 근데 그 예수님이 스스로 말씀하시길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는 온유하다. 온유하다. 이쯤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눈치챌 수 있는 거예요. 아, 성경이 말하는 온유, 온유한 자는 단순히 성격이 따뜻하고 유순한 것을 온유라고 말하지 않겠구나. 그런 성품하고 다른 또 다른 의미가 있겠구나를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에서는 역시 왜 예수님을 온유하다고 말을 하고 있을까? 우리 마가복음 14장 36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에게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예수님의 인간적인 뜻은, 생각은 이 십자가의 잔을 자기에게서 옮기는 거 피해가는 거예요. 한마디로 십자가 안 지고 싶었던 거예요. 인간적으로 한순간은. 모세랑 비슷해요, 안 비슷해요? 하나님, 나 출애굽 사명 안 하고 싶습니다. 예수님, 하나님, 나 이 십자가 피해가고 싶습니다. 모세의 뜻, 예수님의 인간적인 뜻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결국은 어떻게 기도하십니까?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즉 아버지의 뜻대로 십자가를 지기를 원하신다면 그렇게 되기를 원하십니다. 결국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셨나 안 지셨나요? 졌어요. 결국 모세가 출애굽의 십자가를 지었던 것처럼 결국 예수님도 십자가를 지게 됐습니다. 그 예수님의 십자가 지신 모습을 마가복음 15장 20절은 이렇게 표현해요. 시작.
희롱을 다한 후 자색 옷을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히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여러분, 제가 여기다가 왜 밑줄을 그었을까요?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리라. 병사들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끌고 나간 거예요. 그럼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뭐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끌려가는 거죠. 예수님은 지금 끌려가고 있는 거예요. 십자가의 자리로 끌려간 거예요. 모세도 정확히 말하면 출애굽의 자리로, 그 사명의 자리로 끌려간 거예요. 이 의미가 지금 온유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모세와 예수님의 경우에서 우리는 성경에서 말하는 온유와 온유한 자가 어떤 의미인지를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모세는 어땠습니까? 출애굽 사명을 지지 않으려는 자기의 뜻을 내려놓고 끝까지 고집 피우지 않고 내려놓고 결국은 누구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그 뜻에 순종해서 그 출애굽을 하는 사명의 자리로 어떻게 보면은 끌려간 거예요. 예수님, 처음에는 이 잔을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그 예수님의 뜻을 내려놓고, 여러분 솔직히 예수님이 십자가 안 지겠다고 하면 안 질 수 있는 거죠. 그렇지 않아요? 근데 예수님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서 그 십자가의 자리로 끌려가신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온유는 내가 비록 힘이 있을지라도, 내 생각과 뜻이 있을지라도 내 생각과 힘을 접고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하는 것. 그래서 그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내가 이끌려져 가는 것. 좀 심하게 표현하면 하나님에 의해서, 여러분 좀 심하게 표현할게요. 질질질 끌려가는 것. 때론 내가 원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목적지로 끌려가는 것. 그걸 성경에서는 온유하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릴 적 집마다 여러분 소 한 마리 키운 집들 많았잖아요. 저희 할머니 집도 소를 한 마리 키웠어요. 그거 왜 키웠어요? 키워서 장날에 팔려고. 여러분, 소가 다 컸어요. 송아지가 장날이 됐어요. 그럼 소가 이제 결심을 합니다. 그래, 주인님이 내 이 소 한 평생 아침마다 꼴 주고 먹여주고 정성으로 길러줬으니까 이제 내 한 몸 저기 끌려가서 도축돼서 주인님의 그 아드님의 대학 학비를 위해서 내가 희생하겠습니다 하고 자발적으로 이렇게 걸어가나요? 아니면은 빨리 와! 막 이렇게 안 가려고 이거 나 가면 죽는다 눈치채가지고 끌려가나요?
억지로 끌려가지 자발적으로 가지 않는단 말이에요. 여러분 솔직히 지난 우리가 세월 신앙생활하고 하나님 앞에 나오고 이런 거 한번 되돌려 보세요. 여러분 스스로 자발적으로 능동적으로 한 일들도 많지만 돌이켜보면 소처럼 끌려온 경우가 너무 많아요. 난 하기 싫은데, 난 거기 가기 싫은데, 불편한데, 고난이 많은데, 내 뜻과 상관없이 하나님이 우리를 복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끌어당긴단 말이에요. 그때 내 입장에서 끌려져 가는 그 상태를 온유라고 하는 거예요. 화 안 내야지. 따뜻하게 사람을 대해야지. 이건 여러분 우리나라 뭐 저 성균관 대학당 유교에서 말하는 온유지 성경에서 그렇게 살라고 그런 온유를 적어놓겠어요? 성경에서 말한 온유는 내 뜻이 있지만 내 뜻을 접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이 결국은 나한테 더 좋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에 굴복하고 순종해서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하나님이 데려가는 곳으로 어딘지는 모르지만 믿음으로 끌려가는 것, 그런 사람을 온유한 자라고 하는 거예요. 그 온유한 자가 뭘 받게 된다고요? 땅을 받게 된다. 기업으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것이 온유한 자라면 그 사람이 기업으로 받게 되는 그 땅은 뭘까? 땅은 뭘까? 한번 살펴볼게요. 성경에서 땅은 하나님이 자기 백성에게 주시는 유업, 기업으로 표현되죠. 창세기 17장 8절 시작. 내가 너와 네 후손들에게 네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기업으로, 집안의 기업으로, 아버지가 자식에게 물려주는 유업으로서 하나님께서는 땅을 주시겠다고 아브라함한테 약속하십니다. 이 약속을 하나님은 잊지 않고 계속 반복해서 말씀하세요. 레위기 20장 24절 시작. 내가 전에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 내가 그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너희에게 주어 유업을 삼게 하리라 하였노라. 나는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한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계속해서 땅을 기업으로 주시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약속을 주셨을 때는 4,000년 전이에요. 혹시 4,000년 전에 여기 계셨던 분? 아니, 4,000년 전 약속이 나랑 무슨 상관이야? 이런 생각이 솔직히 들어요, 안 들어요?
4000년 전 나랑 혈통도 다른 저 유대인, 저 오늘날 말한 팔레스틴 중동에 터잡고 살았던 아브라함과 그 후손 모세에게 약속하신 땅을 주시겠다는 그 약속이 지금 4000년이 지나서 나랑 무슨 상관인가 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는 여러분의 이야기입니다. 성경을 보고서 항상 이렇게 생각하라고 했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시고 인도하시고 다루시는 그 모습은 하나님이 그렇게 여러분을 다루시고 돌보시겠다는 그림으로 가르쳐 주시는 장면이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너희에게 땅을 기업으로 주겠다, 이 약속은 바로 여러분에게 기업으로 주실 땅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땅을 주시기로 약속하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을 기업으로 주신다고 한 것은 바로 우리와 상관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민족은 영적으로 보면 여러분을 가리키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을 가리키는 것이기 때문에 그들에게 주신 약속은 우리의 약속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땅을 기업으로 주신다는 약속은 바로 우리 성도에게 주신 약속이 되는데, 이 말은 우리 눈에 보이는 이런 땅을 주시겠다는 약속을 넘어서 바로 우리에게 생명과 구원과 영생과 하나님 나라의 땅을 주시겠다는 약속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가나안 땅은 영적으로 어디예요? 광야를 지나서 들어가는 가나안 땅은 천국에 입성하는 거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가나안 땅을 주겠다, 이 말은 영생을 주겠다, 구원을 주겠다, 천국을 주겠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땅을 기업으로 약속해 주셨다라는 것은 구원과 영생과 천국을 약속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게 땅의 의미예요. 땅의 의미. 자, 이제 우리가 두 가지를 여러 번 살펴봤습니다. 온유한 자가 어떤 의미인지, 땅이 어떤 의미인지 살펴봤어요. 이제 그거 두 개를 연결시키면 오늘 말씀의 의미를 알 수 있어요. 온유한 자가, 여러분, 누가 온유한 자라고 했죠? 내 뜻과 힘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그 하나님에 의해서 끌려가는 사람이 온유하다고 했죠. 땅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생명과 구원과 천국. 그럼 여러분, 온유한 자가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 여러분, 오늘날 많은 기독교인들이 대부분 이 말씀을 받으면 이렇게 생각해요. 이렇게 도전합니다. 어? 온유한 자가 땅을 기업으로 복을 받는다고? 그럼 내가 복을 받기 위해서는 어떤 사람이 되자? 성질 내지 말자. 오늘부터 온유한 사람이 돼야 하나님이 이 약속을 복으로 주겠다고. 근데 여러분, 정말 여러분의 성품이 화내고 온유한 사람이 돼야만 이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면 우리들 중에는 땅을 받을 사람이 한 사람도 있다 없다? 한 사람도 없어요. 근데 여러분은 다 땅을 받을 거거든요. 근데 어떻게 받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에 의해서 여러분은 이끌려 갈 거예요. 때로는 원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여러분을 예수님 십자가로 이끌려 가셨듯이 여러분을 아까처럼 좀 세게 표현할게요. 질질질질 끌고 여러분을 데리고 끌고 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디로? 가나안 땅으로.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순순히 들어갔어요? 아니면 정말 속썩이다 들어갔어요? 엄청 속썩인 이야기가 민수기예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가 있잖아요. 비슷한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 중에서 민수기는 속썩인 이야기 모아놓은 게 민수기예요. 한번 여러분 모습 보고 싶으면 민수기 읽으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발로 간 게 아니에요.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발로 천국으로 걸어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자꾸 뒤돌아가려고 해요, 세상으로. 근데 하나님이 때로는 이렇게 훈계도 하시고 때로는 이렇게 혼도 내시면서 우리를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약속의 땅으로, 기업의 땅으로 마침내 끝까지 끌고 가시는 거예요. 그 끌려가는 상태가 온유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두는 온유한 자인 거예요. 목사님, 저 성격 좀 있고 화 되게 잘 내고 이번 주도 화 좀 많이 냈는데요. 저는 그거 굉장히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내려놓읍시다. 뭘 내려놔요? 너무 착하게 살려고 노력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왜? 잘 안 되거든요. 화가 나면 때로는 화를 내야 돼요, 안 내야 돼요? 내야 돼요. 물론 어떤 법을 벗어나서 상대방을 무시하는 방법으로 도리에 안 맞게 막무가내로 그래서는 안 되겠지만 내가 화날 땐 감정도 표현하고 뭐 그래도 상관없는 거예요. 속상한 거 표현해도 상관없는 거예요. 지금 표현하잖아요. 애기는 배고프면 울고 표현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노력해서 성품을 참고 온유한 자가 돼야 땅을 받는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여러분을, 우리를 어떻게 하신다? 이끌고 가신다. 하나님에 의해서 우리는 이미 온유한 자인 거예요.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자들은 다 온유한 자가 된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온유한 자로 만드셔서 어디로 이끌고 가시는 거예요? 땅으로.
그래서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는 하나님이 우리를 질질질 이끌고 가서 땅에 도착하게 해주신다 이 말인 거예요. 내가 스스로 노력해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땅으로 끌고 가신다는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굉장히 다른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해서 땅을 소유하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나는 능력도 없고 고집스럽고 하나님께 반항할 때 많지만 이런 나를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끌고 가시는 이야기가 온유한 자가 복을 받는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내 스스로 가면 그게 뭐가 복이에요? 자격 없는데도 하나님이 끌고 가시는 게 복 아닙니까? 그게 온유한 자가 복을 받는다는 의미가 됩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고난주간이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고난하면 예수님이 지고 가신 십자가를 떠올리죠. 온갖 모욕과 조로, 채찍질, 가시, 면류관, 손과 발에 못 박히신 거 보면서 우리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렸습니까? 그래서 한 주간도 우리도 절제하고 오락을 금해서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자는 의미에서 보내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예수님의 고난은 외적인 것이 아니다. 아, 예수님 채찍질 맞아서 어떻게 아프셨겠죠. 손과 발에 못 박히셔서 어떻게, 저는 경험해보지 않았지만 얼마나 아프셨겠어요. 근데 여러분, 예수님이 받으신 고난의 핵심은 뭐였을까요? 저는 이 온유와 연결시켜서 결론 내고 싶은 거예요. 예수님이 받은 고난은 밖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 있었어요. 예수님도 뜻이 있었어요. 예수님도 생각이 있어요. 예수님도 때로는 일로 가고 싶을 때가 있었어요. 근데 그 예수님은 자기의 생각과 뜻을 어떻게 하신 거예요? 내려놓고 누구의 뜻에 순종하고 굴복한 거예요? 하나님의 뜻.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이끌려 가신 거예요. 쉬운 일이 아니니까 핏방울이 흐르도록 기도하신 거예요. 쉬운 일이 아니니까. 예수님의 고난은 자기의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이끌리는 그 자체가 힘든 거예요. 여러분도 다 뜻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도 다 생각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의 생각과 뜻이 무시되고 내려놓는 거 쉽습니까? 쉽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성도로서 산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굴복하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면서 받는 고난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뭐가 우리 성도의 고난이에요? 여러분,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직장에서 잘려본 적 있으세요? 사실 그런 경우 요즘에 많이 없잖아요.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여러분 감옥에 갇힌 적 있어요? 채찍 맞은 적 있어요? 침뱉음 받은 적 있어요? 사실 없잖아요, 요즘에. 그럼 뭐가 성도의 고난이에요, 도대체?
뭐가 고난이냐는 거예요. 고난은 밖에 있는 게 아니에요. 이런 밖에서 나한테 오는 이런 물리적인 것이 고난이 아니라 고난은 여러분 안에 있어요. 나는 내 뜻대로 살고 싶은데, 내 마음대로 살고 싶은데, 내 고집대로 내 생각이 있는데 하나님은 자꾸 내 뜻을 내려놓으라고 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마음대로 나를 이끌고 가시네. 그게 나는 인간적으로 너무 고통스럽고 싫은 거예요. 나를 내려놓는 과정이 고난인 거예요. 우리 인간에게는. 내 생각을 포기하는 과정이, 욕심 있는 내가 내 욕심을 내려놓는 그 과정이 우리에게는 고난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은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은 다 온유한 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자발적으로든 때로는 수동적으로든 하나님에 의해서 우리는 이끌려져 가는, 끌려져 가는 삶을 살 수밖에 없는 운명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이끌려가는 것이 나쁜 것이 아니라, 나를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나보다 지혜로우신 그 하나님이 우리를 더 좋은 땅으로 인도하시기 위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사는 동안 하나님께 이끌려지는 믿음의 삶을 살다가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생명의 땅에 다 함께 도착하는 그 땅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